78, 79, 80, 81, 82, 85, 86, 87, 88, 89, 90, 93, 94, 95, 96, 97, 98, 99, 800. 800 하나, 801.
801.
자, 야, 준이 대단한데? 오늘 신기록인데, 그지?
네.
오, 오늘 신기록. 오늘 1000개 한번 딱 해보자.
네.
55, 56, 57, 58, 59, 60, 61, 62, 63, 64, 65, 60, 69, 70, 71, 20, 21, 20, 26.
우와. <laughs> 왜 갑자기 힘들어지지?
이제 힘들지 벌써. 26,
<laughs> 바지가 늙어.
87, 88, 89, 50, 50, 50개 남았어.
50개.
한 번도, 자, 걸리지 말고 50개 집중해야 돼, 이제. 힘들 때기 때문에. 셋, 넷, 다, 여, 아홉, 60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아홉, 열, 80.
아, 배 아파.
셋, 넷, 다, 여, 여덟, 아홉, 열, 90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997개. 하나, 둘, 셋, 어!
하나, 둘,
1000개. 좋았어.
우와.
좋았어. 성공. 자, 사인해줄게.
에.
자. 준이가? 알았어. 알았어. 삼촌이 사인해줄게. 두, 성준, 줄넘기 1000번. 지아빠가. 됐지? 자. 야, 야, 성준.
네.
정말 대단한데?
진짜 주는 게.
1000번을 했어, 성준. 와. 좋았어.
머리 땀 좀 봐요.
와. 샤워해야 되겠다. 켜줄게.
봐봐.
켜줄게.
무서워.
아, 꺼져서? 켜?
우와.
됐어. 응.
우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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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볍다.
이래도 되겠다.
아. 삼촌 위에서 잘 거야?
<laughs>
어? 아이고. 지혁이도 배 위에서 자는데. 어.
아빠를 기다리며 하나둘 잠이 드는 아이들.